대한장애인체육회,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제공하는 장애인 맞춤형 전신강화 필라테스를 소개합니다. 본 프로그램은 시각, 청각, 지적장애인들이 쉽고 재미있게 따라할 수 있는 필라테스로 일상생활에서 과도하게 긴장된 신체를 이완시키고 바른 자세, 신체의 균형을 개선시켜 전신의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필라테스는 바른 자세를 기본으로 한 코어 강화 운동으로 전신의 균형을 효과적으로 이끌어줍니다. 전신 강화 필라테스 프로그램은 3단계 요법으로 진행됩니다. 1단계는 이완 운동으로 유연성을 회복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움직임을 말합니다. 2단계는 가동성 운동으로 안정성을 강화시키는 기능적인 움직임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3단계는 안정성 운동으로 균형성을 강화시키는 신체 밸런스 기능을 말합니다. 1단계 이완편입니다. 고관절과 전신을 이완시켜 허리 통증 등을 예방하며 신체의 앞, 뒤 측면을 모두 균형 있게 늘려주는 유연성 회복을 위한 움직임을 따라해 볼까요? 전신 스트레칭. 바른 자세로 서서 팔을 천장 쪽으로 뻗은 뒤 폭포수가 떨어지듯이 아래로 몸을 구부립니다. 몸의 전신을 하나하나 늘리듯이 스트레칭합니다. 등 스트레칭. 한쪽 다리를 뒤로 보내며 반대손을 천장으로 뻗어 상체를 뒤로 쭉 늘려줍니다. 활처럼 몸이 휜다고 상상해보세요. 레인보우. 발을 벌린 상태에서 다리는 고정하고 상체를 전체적으로 원을 그리며 몸을 돌립니다. 이때 골반은 고정하고 상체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신체의 모든 움직임 면에서 스트레칭을 해줄 수 있습니다.
2단계 가동성 편입니다. 코어를 중심으로 안정성 강화를 시키며 전신의 모든 움직임 범위가 커질 수 있는 움직임을 따라해 볼까요? 스쿼트. 코어에 힘을 주고 두 손은 천장 방향으로 뻗고 상체를 기울이며 무릎을 깊게 구부려 스쿼트 자세를 취합니다. 무릎을 펼 때 배와 둔근에 힘을 더 꽉 주어 올라옵니다.
상체 세워 런지.
코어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뒤로 보내고 두 팔을 90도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상체는 수직으로 유지한 채 무릎을 굽혔다가 펴줍니다.
밸런스 잡기. 양손은 가슴 앞으로, 한쪽 다리는 옆으로 뻗어주세요. 골반은 고정하고 다리만 올렸다 내려줍니다. 양손에 생수병을 들고 하면 운동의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3단계 안정성 편입니다. 코어를 중심으로 신체 밸런스를 위한 균형성 강화 움직임을 따라해 볼까요? 반대쪽 팔과 다리 뻗기. 바른 자세로 서서 중심을 잡으며 한쪽 다리는 무릎을 굽혀 90도로 들어 올리고 팔은 무릎 방향으로 뻗어줍니다. 코어에 힘을 준 상태에서 팔은 천장으로 다리는 뒤로 쭉 뻗어줍니다. 허리의 움직임 없이 팔과 다리만 움직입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밸런스 잡으며 회전. 두 팔을 90도로 들어 올리며 한 발은 옆으로 뻗어줍니다. 상체는 뻗은 다리 방향으로 회전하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이때 골반은 고정시키고 상체만 움직이며 시선도 따라 움직여보세요.